예, 반야심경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비밀이 보임. 반야심경 경문. 고설 반야바라 밀다주 즉설주와 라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해석. 그러므로 이 이에 이 마음을 깨는 깨닫는 주문을 일러주노라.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청담 스님 설법. 반야바라밀다에 들어서는 주문이 있는데 이것을 외우면 성불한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 다라니를 일러주시고 늘 외우기만 하는 뜻은 알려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다른 것은 다 견성을 하라 깨쳐라 하고 설명을 하여 하셨지만 오직 다라니만은 설명을 안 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다라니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특히 주의할 일이 있습니다. 정신상의 공부, 마음 공부를 하려면 선제식의 지도를 받아가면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지만 특히 이 주문 공부는 그 법을 모르고 함부로 제멋대로 하다간 잘못된 경지에 들어가서 견성했다 도통했다 하고 미친 사람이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불교의 진리를 모르고 삿된 생각으로 주문을 외우면 미친 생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나쁜 귀신이 붙든지 하여 삿된 길에 떨어집니다. 육체가 내가 아니다. 생각이 내가 아니다. 물질이 곧 없는 것이고 허공이 곧 물질이며 정신도 또한 그렇다. 따라서 나를 찾고 마음을 깨치는 데는 형상이나 생각에 마음을 끌려서는 안 된다. 뒤집힌 꿈 세상인 현실을 깨쳐야 한, 한다는 반야심경의 원리를 알고 주문을 외워야 합니다. 참선을 하다가 잘못하여 미쳐서 어린아이를 죽이기까지 한 예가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이었는데 그 전에 참선한다고 스승도 없이 혼자 어느 절에서 멋대로 하다가 정신 이상이 되어 일곱 살 먹은 아이를 밟아 죽이려고 한 일이 있어서 자기 형에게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 후 병이 다 나은 것 같더니 어떤 일로 자기 형수와 말다툼을 하고는 집에서 나왔는데 그 후 조계사에 와 있으면서 서울 구경이나 한다고 묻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어린아이가 나무로 방바닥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혼자 놀고 있었는데 이 젊은이의 귀에 갑자기 공중에서 저놈만 죽이면 너는 부처가 될 것이다 하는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합니다. 젊은이는 그 말을 믿고 마음이 흔들려서 아이의 멱살을 잡고 넓적한 구두칼로 목을 찔렀습니다. 그 아이는 아프다고 소리를 지르면서 밖으로 뛰어나왔는데 그 미친 사람은 쫓아가서 붙들어 가지고 깔고 앉아 목을 졸라 죽이고만 흉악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것은 다 스승 없이 삿된 소견으로 마음 공부를 하다가 그렇게 잘못된 예입니다. 이것은 물론 제정신이 아니고 본래 병적인 요소를 선천적으로 타고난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본 정신을 찾으려고 하다가 거짓 정신마저 잃어버린 가련한 예입니다. 허공에서 무슨 말이 들렸다 하지만 이것은 다 자기 마음이고 잘못된 마음입니다. 신령이 내렸다, 은총이 내린다, 예수가 보인다, 관세음보살이 보인다 하는 것은 다 제 마음에서 나온 조작입니다. 여기에 따라다니기 시작하면 큰일 납니다. 이런 것에 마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마음자리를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마음 공부는 권위 있는 선지식을 모시고 해야 합니다. 위대한 불타의 가르침에 원을 세우고 경솔한 마음가짐을 가짐을 가져서는 결코 안되며 공부를 하는 도중에 나타나는 마음의 경계를 멋대로 해석해서는 안됩니다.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가까운 데에 있는 선지식에게 찾아가서 지도를 받아야 하며 한 달에 한 번이 어려우면 두 달에 한 번이라도 달라진 것이 있으면 자꾸 물어야 합니다. 마음을 바로잡고 공부를 하던 그대로 고스란히 전부 말하고 시, 시정을 받아야 합니다. 화엄경에 보면 다라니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 소원을 따라서 각각 다라니가 같지 않아서 어떤 원을 성취하려면 다라니를 외우고 또 다른 어떤 원을 이루려면 저 다라니를 외워라 하는 등의 종류가 많습니다. 관세음보살 다라니만 해도 아기를 얻으려면 무슨 다라니를 외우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주문을 외우라 하여 사십이 가지가 됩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주문의 뜻을 알려 하지 말고 외우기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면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외우면 신기하게 그대로 됩니다. 만일 다라니의 내용을 알고자 하면 팔만대장경을 다 알아야 합니다. 대개 불교에서 설명하는 불교와 설명하지 않은 불교가 있는데 참선이나 진언, 주문 등은 교리 설명이 끊어진 불교이며 화엄, 율종, 법상 등의 교정 계통은 교리 해설을 의지하는 불교입니다. 다라니는 역시 설명이 필요 없는 진언에 속하는 공부법이므로 그대로 외우기만 하면 됩니다. 능엄, 능엄경의 능엄주 같은 것은 상당히 길어서 머리가 둔한 사람은 일평생 외워도 외울 수가 없고 천수경의 천수다라니 같은 것도 일주일 내지 한 달 정도 외워야 외울 수 있는 정도이지만 반야심경의 주문은 열세 자밖에 되지 않는 아주 짧은 주문에 속합니다. 이 열석자 주문만 외우면 반야심경을 전문을 외우는 것과 같은 공덕이 있고 또한 팔만대장경을 다 읽은 것과 같은 공덕이 되어 있습니다. 아제아제 바라아제는 번역하면 가자가자 어서 가자가 되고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는 저 언덕 어서 가자 깨달음을 빨리 성취하자 대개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모지는 한문으로 모지라 쓰고 모지라 읽지만 옛날에는 이것을 모디로 표기했습니다. 여기에 디는 인도말로 지도 아니고 디도 아닌 중간음인데 이것을 디로 발음해 왔습니다. 그래서 경문에서는 D자를 전부 D로 발음하지만 다른 한문에서는 이자를 제로 발음합니다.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저 언덕으로. 어서 가자란 말은 깨치자 깨치자 마음 깨치자 어서 어서 깨쳐서 부처되자라는 뜻입니다. 있는 물질, 물질도 없는 허공도 아니고 남자라는 뜻도 여자라는 뜻도 없으니 그 속에 착하디 약, 착하다 악하다 하는 선악의 뜻도 없으며 무슨 주의니 사상이니 철학이니 종교니 하는 등의 일체가 아닌 참나 마음을 깨치자는 것입니다. 이 주문만 외워도 순진무구한 본연의 나를 깨치고 영원히 절대하고 우주 이전 차원 이전인 이 마음, 일체를 초월하면서 일체를 포괄하고 있는 이 마음을 깨치게 됩니다. 그래서 신통도 얻고 지혜를 얻은 사람까지 있습니다. 우리는 반야심경의 진리를 깊이 믿고 실행하는 불교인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금생에 안 되면 내생에서라도 필경 마하반야의 큰 지혜를 이루게 되고 큰 복을 짓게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의 강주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반야의 본의는 언어와 문자를 초월한 것이고 사고와 논리의 영역을 벗어난 경계이므로 설사 진언이라 하더라도 그 뜻이 표현된다고 할 수 없다. 진언이란 언어의 형식을 빌리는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진언의 본의는 언어와 문자의 낱말의 뜻을 따라 풀이하는 데 있지 않음은 물론이다. 현수대사는 반야의 뜻을 비밀히 표현하는 이 진언의 부분을 두 대문으로 나누어 고설 반야바라 밀다주 즉설주왈은 앞말의 말씀을 전제로 하는 대문이라는 뜻으로 천전기우라 했고, 뒤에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의 진언 부분은 정설주사라 세분하였다. 대체로 사람들은 아주 몹시 놀라운 일을 당하거나 지극히 기쁜 일을 당해서 큰 감격을 받으면 말이나 글로 그 심정을 표현하기에 앞서서 감탄사를 발하게 된다. 또 몹시 괴롭거나 근심스러우면 한숨을 짓고 울음을 터뜨릴 뿐 말이 나오지 않았을 때도 있다. 이것은 다 말 이전의 표현으로 있는 심정 그대로의 직접적인 표현이고 말이나 글보다도 더욱 간절한 표현이라 하겠다. 이것이 진언의 일차적인 뜻이고 주문의 깊은 뜻을 설명하는 가능성의 제시라고 하겠는데, 무한대 무진장의 생명력, 대반야지에 접촉하는 데는 언어나 문자의 해설을 통해서 보다도 이와 같은 진언의 방법이 더욱 효과적이고 직접적인 방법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하겠다.
그것은 언어 문자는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의 한계가 표면적이고 상대적인 것이어서 절대 생명의 비밀인 마음의 자성자리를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 진언은 그 낱말의 뜻을 번역하거나 풀어서 해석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 진언을 일일이 번역하는 경우 이 진언의 본래 뜻이 사라지게 되기 때문이다. 만일 진언의 뜻을 감탄사적인 뜻으로 비유하여 생각하는 경우 뜻하지 않은 재액으로 죽음을 눈앞에 맞이한 사람이 아이고 어머니 한다든지 아 하느님 하고 부르짖는다든지 관세음보살하고 염불을 하는 등은 자연발생적으로 나오는 것일 뿐 이것은 언어 이전의 표현이라 할 것이다. 이것을 번역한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 예부터 번역 삼장이나 선지식내의 공통된 의견이다. 그래서 청담조사께서는 이것을 억지로 번역한다면 깨치자 깨치자 마음 깨치자 어서 어서 깨쳐서 부처 이루자라고 해야 할 것이다 라고 하셨던 것이다. 이하의 홍찬대사의 주석을 소개한다. 이 비밀하에 설하시는 반야는 불가사리한 경계로 체가 곧 진공이어서 말로 지금까지 설명한 현실 반야와 다른 것은 아니다. 다만 말로서 그 뜻을 드러내는 경우 사람들이 글자에 의지해서 뜻을 풀려고 매달리고 말에 끄달려서 소견을 일으킴으로써 마침내 진공이 그 실체가 있는 줄로 고집하여 이것을 실다운 법으로 만들어 도리어 생멸에 떨어지게 되며 그리하여 진공도 또한 공한 줄을 모르고 그것을 집착하여 다시 무명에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다. 대박야, 대반야경에 말씀하시기를 일체법의 자성이 공하여 공한 성품이므로 공한 성품을 집착하지도 않나니 공한 가운데 공한 성품도 오히려 얻을 수 없는데 하물며 공한 성품이 공을 집착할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진공의 근본이 이러함을 깨닫지 못하고 문득 지혜로 지혜를 구한다면 지혜는 아는 생각을 일으키고 아는 생각은 참을 잃게 되어 비추는 생각을 일으키며 비추는 경계를 세우게 되고 비춤을 따라 본체를 잃어서 반대로 그림자와 같은 일을 만드느니라. 그러므로 큰 지혜는 눈앞에 있으면서 이름과 형상의 경계 곧 현상을 뒤집느니라고 하였다. 그래서 영가대사께서 말씀하시기를 당처를 여의지 않고 항상 맑고 깨끗하거니 찾으려 하면 그대가 보지 못하리라고 하였던 것이다. 이제 비밀이 말하는 이 밀설반야는 번뇌로 삼계에 굴러다니는 중생들의 뜻이 망령되고 지혜가 흐려진 그런 마음으로는 진공의 현존함을 구할 수 없을 것이므로 그윽하고 잠잠하게 진공의 현존함을 증득하게 하라는, 하려는 것이다.
또 뛰어넘어서 당처에 계합하는 것을 주문이라 하니 곧 여래의 생각하기 어렵고 비밀한 진실의 말씀이다. 주문은 중생이 부처와 같아서 다름없음을 원하니 그러므로 주문을 외우고 지니려는 자는 마땅히 마음을 비우고 그 생각을 하나에 모아야 하며 생각 생각 잠깐도 끊임없이 해서 나나 보리가 날 닮으라고 외워서 닮으라고 외워서 새끼를 만든다는 속담과 같이 일념으로 하면 자연히 망상은 깨치고 참에 계합하게 되므로 마침내 범부가 곧 성인이 되게 되는 것이다. 혹이 말하기를 반야를 말로 들어 설명한 현설 반야는 지혜를 내게 하여 번뇌의 장애를 다스리라고 하는 것이고 밀설로 하는 것은 이것을 외우게 하여 복을 내므로 죄업의 장애를 다스려 없애자는 것이라 하며 혹 어떤 이는 억지로 해석하기를 진언의 아재를 건너다로 바라는 저 언덕으로 승은 대중으로 번역하여 나도 건너자 남도 건너자 대중이 한, 다 함께 보리 저 언덕으로 가자로 번역하기도 한다. 그러나 이것은 지극한 이치에 어긋나고 성인의 뜻에 맞지 않다. 이미 비밀이 설하신 밀설이라는데 본의가 있었다면 사람이 어찌 해석하겠는가? 적은 성인이나 인위에 있는 보살도 능히 측량할 수, 측량할 수 없는 것인데 하물며 범부의 어리석음으로 가히 그 뜻을 해석하랴. 이 경계는 이름과 말을 쌍으로 끌어서 끊어서 이치와 이를 다 잊음으로 금강불개의 삭가라 안으로 보는데 집착, 집착함이 없는 자리이다. 마음이 생각에 한번 떨어지면 지견을 이루고 지견의 앎을 내며 이것이 무명의 근본이니 이렇게 해서 무명이 세워지면 만겁을 두고 일체의 고액을 따라다니며 흐르나니 어떻게 건져야 할까? 만일 마음과 생각이 끊어진다면 지견이 없어질 것이고 무명이 깨질 것이니 피안은 이렇게 가야 할 것이다.